드래그를 어, 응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spider guard를 잡고 있을 때 어, 응용을 해볼게요. 레그 드래그를 응용해 볼게요. 먼저 양손으로 상대방의 다리 밑을 잡습니다. 잡, 잡으시고요. 어, 본인의 앞에 나와 있는 무릎을 상대방의 반대다리 그냥 크로스로 무릎을 냅니다. 이때 상대방은 계속 중심을 흔들려고 할 건데 애초에 팔꿈치를 모아서 요거를 제일 주, 이렇게 줄여주는 게 중요하고요. 자, 지금 무릎 크로스로, 크로스 뒤로 눌러왔던 이쪽을 먼저 뜯는 게, 이걸 뜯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절대로 팔 힘으로 뜯으려고 하지 마시고 손목을 그대로 돌려서 어, 다리를 이렇게 안에서 바깥으로 내려놓습니다. 절대로 그냥 뜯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립이 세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약간 이렇게 응용할 수도 있어요. 무릎으로 치면서 누르면서 손을 뺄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소매를 뜯자마자 뜯자마자 본인이 힙을 세워서 반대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줍니다. 다시 상대방이 스파이더 가드 반대 무릎으로 눌러놓고 손목을 돌려 뜯은 다음에 반대로 가서 상체를 들은 다음 다시 숙여줍니다. 반대로. 자, 무릎을 놓고 손목을 안으로 돌려 뜯은 뒤 옆으로 사이드 스텝, 상체를 반드시 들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빨리 내려줍니다.